그리고 이분의 다양한 역할이 궁금해지는 배우분인데요. 자, 배우 진선규 씨입니다. 네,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죠. 엄청난 존재감의 주인공입니다. 배우 진선규 씨 앞으로 오셔서 마찬가지로 포토타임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 그리고 왼쪽, 오른쪽 순서로 받겠습니다. 먼저 정면 봐주시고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진선규 씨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카메라 골고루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천천히 왼쪽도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가운데도 한번 더 봐주시고요. 가운데, 아래도 봐주시고요. 우리 또 많은 분들이 또, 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인터뷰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를 받아주시고요. 여기서 보니까 더 잘생기셨네요. 네.
아닙니다.
<laughs> 그런데 인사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과찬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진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올해 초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은 영화죠. 극한 직업에서 많은 사랑을 받으며 흥행 요정으로 자리매김하셨는데, 흥행 요정이라는 그 이름 어떻게 좀 받아들여지시나요?
흥행까지는 받아들여지는데 요정은 제가 못 받아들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정말 많은 팬분들이 사랑을 해주시고 계신데, 사랑해주시는 팬분들을 위해서 네, 감사하다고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진짜 올해 초에 극한 직업이라는 영화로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고 또 그 사랑 때문에 또 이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 너무 영광스럽고 그리고 모든 그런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입니다. 배우 진선규가 사랑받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한마디로 좀 표현해 주신다면. 네.
제가 제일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냥 옆집 아저씨 같은 그런 털털함이나 <laughs> 솔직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redcarpet 이쪽으로 더 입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배우 진선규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분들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분도 네. 네, 멋지게 오늘 의상을 또 함께 해주시고 redcarpet에 입장하고 계신데요. 자, 말씀드린 순간 다음 주인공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이정구 성우님입니다. 이쪽 앞으로 오셔서요. 센터에서 정면 그리고 왼쪽, 오른쪽 순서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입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네, 왼쪽도 이쪽 한번 살짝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도요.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redcarpet을 또 이렇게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목소리 연기의 달인이라 불리는 이정구 성우님과 함께했고요. 국내에서 인기리에.